이곳은 전북 부안군 격포항이 되겠습니다. 많은 어선들이 항구에 들어와 있네요. 항구 옆에는 횟집들, 또 활어 위판장 이런 게 보이고, 지금 아마 확실히 모르지만 어선들이 한 100여 척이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. 저쪽에도 지금 어선 한 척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아마 고기를 잡아가지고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추운 날 어부들이 있기에 우리는 또 가정에서 맛있는 생선을 먹을 수 있죠. 각 분야에서 일하시는 분들 참 고마운 분들입니다. 배가 들어오고 또 나가고 그러네요. 여기는 전북 서해안 지질공원 채석강입니다. 마치 수만 권의 책을 쌓아놓은 것처럼 층을 이루고 있는 이런 암석들이죠. 주로 세일질, 또 모래, 자갈 이런 것들이 켜켜이 층을 이루어 만들어진 암석이 되겠습니다. 마침 밀물이라 물이 들어오기 때문에 갈 수가 없네요. 물이 빠지면 이 밑을 돌아서 저쪽으로 넘어갈 수 있는데 오늘은 시간이 맞지 않아서 아쉽게 더 가볼 수가 없습니다. 격포항 방파주에 올라서서 채석강의 아름다운 암석을 관람하고 있습니다.
수많은 세월을 파도에 깎이고 깎여서 이러한 모습을 만들었죠. 저 멀리 보이는 그곳은 적벽강이라고 하는 곳인데 여기도 아주 볼만합니다. 우리는 부안에 있는 격포항 방파제 위 길을 걷고 있습니다. 저 앞에 있는 등대까지 갔다 올 작정입니다. 파도소리 아름답고 채석강의 암석들 퍽 예쁘죠? 멀리 보이는 섬이 위도인데 역시 부안군에 속하겠죠? 아마 저 배가 위도에서 오는 배 같습니다. 저도 타봤는데 이 격포에서 위도까지 약 50분 걸리거든요. 이게 보기는 가깝지만 배로 한 50분 갑니다. 방금 보았던 배인데 격포에서 위도를 다니는 배라고 뱃머리에 쓰여 있습니다. 이 추운 날 강태공들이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또 배 한 척이 비교적 빠른 속도로 들어오고 있습니다. 방파제 끝에 있는 등대까지 왔는데 역광이라 사진이 잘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저 뒤에는 또 배가 들어오는데 아마 저 배는 어선 같네요. 수만 권의 책을 쌓아놓은 듯 하다여 만들어졌다는 채석강. 저 산의 이름을 달기봉이라고 한답니다. 달그 벼슬처럼 생겼다 해서 달기봉이라고 부른다네요. 어디에서 오는가? 레미콘 큰 차를 4대나 실은 그런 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
건너편에도 등대가 보이는데 저곳까지 갈 수 있는데 오늘 갈지 안 갈지 모르겠습니다. 한번 가보고 싶은데. 격포항 방파제 앞에서 보고 있는 격포 항구입니다. 아름답죠? 전에는 없었는데 방파제 옆에 전망할 수 있는 그런 곳을 만들어 놓았습니다. 사람이 만들자면 저걸 어떻게 만들겠어요. 참 자연 신비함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. 파도에 조금 약한 돌은 패이고 그래서 이렇게 돌이 생겼겠죠. 마치 시멘트 콘크리트를 한 것처럼 큰 돌도 이렇게 박혀 있어요. 이게 바로 퇴적암이죠. 그래서 이 채석강을 살아있는 교과서라고 한다네요. 지질학의 교과서라고 그러는데요.
그 사람이? <laughs> 100가지, 여기 저까지 갔다 오면 100가지 나고.
여기가 부안 격포항 해넘이 공원인데요. 여기도 채석강처럼 아주 돌들이 아름답습니다. 해안가로 쭉 하니 나무 데크 마실길이 놓여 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 해변 데크길은 격포항에서 보면은 왼쪽 남쪽이 되겠습니다. 한번 끝까지 데크길을 따라가 보겠습니다.
오늘은 한 4시까지 물이 들어오는 시간이거든요. 지금도 물이 들어오려면 한 2시간 정도 있으면 만수가 될 것 같습니다. 남쪽 데크길에서 보고 있는 격포항 달기봉이네요. 격포항구가 보이고 있습니다. 데크길 끝까지 왔습니다. 네, 오른쪽은 망망대해네요. 격포항 서쪽을 막아주는 방파제입니다. 조금 전에 가보았던 등대가 앞에 보이네요. 그러니까 아까 저 등대 밑에서 이쪽을 가보려고 했었잖아요. 이쪽에 왔습니다. 아주 아름답고 파도 소리 좋습니다. 몇 해 전에는 이 무지개 다리 위에서 낚시를 했었거든요. 서쪽으로 지고 있는 태양의 빛이 어떻게 반짝이는지 또 어떻게 사진에 나타날지 모르겠습니다. 격포항 남쪽 데크길까지 걸어보고 격포항 구경 잘하고 주차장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